기록적인 폭염이 기승을 부리는 팔월, 이에 아랑곳하지 않고 훈련에 열중하는 이들이 있습니다. 바로 전문 유격과정 교육생들인데요. 상위 일 퍼센트의 유격 전문가가 되기 위한 혹독한 훈련 현장에 차성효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전라남도 화순 동복천에 위치한 하천 극복교장. 유격체조로 몸을 푸는 교육생들은 하천에 입수하기도 전에 땀에 흠뻑 젖었습니다. 얼굴과 군장만 내민 채 수영을 이어가는 교육생들은 숨소리 하나, 물장구 소리 한 번 내지 않고 은밀히 훈련을 이어갑니다. 육군 보병학교 주관으로 진행되는 전문유격 과정은 지난 이천십삼 년 개설된 이래 매년 실시되고 있는 육군 유일의 유격 전문가 양성과정입니다. 소부대 독립작전 능력을 배양하고 전투 전문가를 육성하기 위한 목적으로 진행되는 이 과정은 특수작전과 침투, 생존기술 등을 숙달하게 됩니다.
이 교육을 통해서 교육생들은 강인한 체력과 인내심 그리고 장애물 극복 능력을 습득함으로써 앞으로 야전부대에 나가서 전투 프로다운 모습을 보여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훈련은 지난 오일 시작돼 어느덧 삼 주차에 들어섰습니다. 이번 주는 하천 극복 과정이 중점 과제입니다. 교육생들은 하천의 빠른 유속과 낮은 수온을 견뎌내며 수상 은밀 침투 기술 숙달에 열을 올립니다. 왕복 은밀 침투를 위해 교육생들이 하나둘 출발하고 있습니다. 전투와 무게 때문에 일 미터도 전진하기 버겁지만 교육생들은 조원과 합을 맞춰 힘차게 물살을 가릅니다. 변덕스러운 폭우에도 훈련은 이어졌습니다. 하향횡단은 강한 담력을 요하는 기술로 점점 빨라지는 하강 속도를 이겨내고 정확한 타이밍에 강하해야 합니다. 오 주간의 일정으로 진행되는 전문 유격 과정은 작년에 비해 강도가 한층 높아졌습니다. 이 주차에 진행되는 산악 과정에선 산악환경 극복 능력을 더욱 향상하기 위해 인공등반과 자유등반 등의 과제가 추가되고 오 일에서 육 일로 교육시간이 확대됐습니다. 이에 더해 교내에서 시뮬레이터로 실시되던 화력 요청 실습이 실지형을 이용한 산악지역 화력 요청으로 변경됐습니다. 엄격한 평가를 통과하고 생존한 마흔두 명의 교육생 중 유일한 여군과 최연장자도 전문 유격 과정을 어려움 없이 소화하고 있습니다.
육군 최고의 교육과정에 보내주신 만큼 꼭 수료하고 복귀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제가 할 수 있다는 생각과 마인드로 항상 매 순간을 이겨내고 있습니다. 우리 팀이 있기에 여기까지 온 것 같습니다. 끝까지 최선을 다해서 남은 주차 우리 팀과 함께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사, 오 주차에 진행되는 종합전술 과정까지 무사히 마친 교육생들은 오는 구월 육일 영예로운 레인저 휘장을 받게 됩니다. KFN 뉴스 차성효입니다.